25. 시행문의 작성 방법 2021. 1. 문서 시행의 개념. 내부적으로 성립한 행정기관의 의사를 외부로 표시하는 단계를 말한다. 2. 문서 시행의 절차. 시행문의 작성, 관인 날인 또는 서명, 문서 발신 등의 절차를 거친다. 3. 시행문의 작성. 1. 일반 사항. 1. 종이 문서. 결재받은 기한문을 복사하여 관인을 찍으면 시행문이 된다. 2. 전자문서. 업무 관리 시스템 또는 전자문서 시스템에서 전자이미지 관인을 찍으면 시행문이 된다. 2. 설계 서식 작성 문서. 별도의 시행문을 작성하지 않고 해당 문서에 관인을 찍거나 서명을 하여 시행할 수 있다. 3. 수신자가 여럿인 경우 수신자 전체를 함께 표시하여 시행문을 작성 시행한다. 4. 시행문의 준용. 다음의 경우는 전자게시판이나 홈페이지 등에 게시된 때 시행된 것으로 본다. 1. 단순 업무에 관한 지시문서. 2. 자료요구, 일일명령 등의 문서.